현지 시간 12일 우크라이나 오데사주 초르노모르스크 항구 인근 해역에서 민간 물자를 운송하던 외국 국적 화물선들이 러시아군의 드론 공격을 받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올렉시 쿨레바 부총리에 따르면, 당시 식물성 유지를 적재하기 위해 대기 중이던 파나마 국적 탱커와 옥수수를 싣고 출항하던 산마리노 국적 벌크선이 각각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공습으로 파나마 선박의 상부 구조물이 파손되고 선원 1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은 지난 1월 9일 코모로 국적 선박에서 시리아 선원이 사망한 지 불과 사흘 만에 발생한 연쇄 공격으로, 국제사회는 이를 비무장 민간 선박에 대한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자 글로벌 식량 안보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규정하고 강력히 규탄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 우크라이나군은 같은 날 새벽 드론을 동원해 러시아 로스토프주에 위치한 노보체르카스크 화력발전소를 전격 타격했습니다. 설비 용량 약 2250메가와트에 달하는 이 시설은 러시아 남부 최대의 전력 생산 거점입니다. 현지 목격담과 영상에 따르면, 공습 직후 발전소 내 변전 및 배전 설비에서 연쇄 폭발과 함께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330kV 고압 송전선 2개 노선이 자동으로 차단되었으며, 로스토프 지역 전역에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하는 등 러시아 에너지 공급망에 심각한 차질이 빚어진 것으로 파악됩니다. 방위 전문가들은 양측의 이번 공방이 상대방의 경제적 숨통을 조이는 자원 및 물류 전쟁의 성격이 짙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민간 선박과 국가기관망인 발전소 등 민감한 인프라를 향한 드론 공세가 격화되면서 전선 밖의 민간 피해는 물론 글로벌 물류망의 불확실성이 극도로 고조될 것으로 우려됩니다.